잠시 후 9시부터 월봉초등학교 3월 4일 시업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월봉초등학교 실시간 방송 링크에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 반에 있는 학생들은 TV 시청 준비와 함께 모두 조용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9시부터 월봉초등학교 3월 4일 시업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월봉초등학교 실시간 방송 링크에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 반에 있는 학생들은 TV 시청 준비와 함께 모두 조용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2025학년도 월봉초등학교 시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올해 우리 학교로 새로 오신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2025학년도에는 10분의 선생님께서 우리 학교를 떠나시고 12분의 새로운 선생님들께서 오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학생들은 큰 박수로 선생님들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일 먼저 덕신초등학교에서 오신 권우회 선생님이십니다. 도산초등학교에서 오신 김권화 선생님이십니다. 삼신초등학교에서 오신 김상범 선생님이십니다. 옥동초등학교에서 오신 김정현 선생님이십니다. 울산 양정초등학교에서 오신 맹귀남 선생님이십니다. 온남초등학교에서 오신 송은채 선생님이십니다. 연암초등학교에서 오신 조예진 선생님이십니다. 체육전담교사 심재석 선생님이십니다. 역시 체육전담교사 김원정 선생님이십니다. 음악전담교사 손지인 선생님이십니다. 보건교사 조혜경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방과후 학교를 전체적으로 또 관리해 주시고 늘봄 실장으로 해주실 정나영 선생님이십니다. 그러면 새로 오신 선생님을 대표하여 김상범 선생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월봉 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학교에 좀 나올 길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여기저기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그때 우리 월봉 친구들 몇 명을 만나서 궁금한 것도 물어봤는데 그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친절하게 자세하게 안내를 잘 해주어서 큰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새로운 환경이나 낯선 친구들 만나면 많이 당황하고 힘들어하는 게 많을 텐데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오늘 아침에 봄비가 탁 내려서 선생님 차에 끼인 먼지도 많이 닦아주더라고요. 선생님들도 새로 학교에 왔지만 전 학교 계속 생각나고 또 그립기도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을 텐데 이 봄비처럼 지난 과거는 선생님들이 다 잊어버리고 월봉초등학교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노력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교실에 있는 학생들 전체 차렷. 예, 새로 오신 선생님들께 인사. 예, 선생님들께서는 모두 각 교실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학생 모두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반갑습니다. 월봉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학교에 와서 친구들 보니까 반갑죠? 교장선생님도 매우 반갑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 다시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제 학교로 돌아왔으니까 학교에서 오늘부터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겠지요. 빠른 시간 안에 적응을 하고 즐겁게 공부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7, 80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아주 가난하고 잘 못 사는 나라여서 다른 나라들부터 도움을 받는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의 그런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대는 우리나라가 다른 못 사는 나라, 어려운 나라들을 도와주는 그런 잘 사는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경제 규모로 따지면 세계 한 10위권 안에 드는 나라이지만 선진국 순위로 따지면 한 세계 195개 나라 중에서 20위 안에 든다고 합니다. 그 선진국 기준을 따질 때는 여러 가지 조건 기준을 검토를 해서 인정을 한다고 하는데 기대 수명이라든가 또는 경제 규모, 그 외에 교육 수준 이런 여러 가지 기준을 반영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었죠. 세계가 깜짝 놀라면서 한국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못 살던 나라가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었을까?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떤 학자가 딱 세 가지를 꼽는다면 그 중에 첫 번째 한글을 꼽았다고 합니다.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한글이 아주 과학적이고 누구든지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글자 체계이기 때문에 이 한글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 글자를 모르는 사람은 100명 중에 한 5명이 있을까 말까 한 그런 높은 문해력 수준. 그 다음에 이 한글을 이용해서 공부를 많이 해서 누구나 똑똑해지고 잘 알고 지식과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한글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고 우리나라의 문화가 세계 K문화, K 컨텐츠로 해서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기술이 뛰어난 점, 기술력이 아주 높은 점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우리나라는 세계 최초로 인쇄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거북선도 이순신 장군께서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서 전쟁에서 성과도 이루었죠. 그것이 현대에 이어져서 자동차라든가 배를 만드는 조선업이라든가 또 컴퓨터 이런 것을 만드는 전자산업이라든가 이런 산업들이 세계적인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말하는 것은 공부에 대한 열정, 그걸 다른 말로 하면 학구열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학구열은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아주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에 맞추어서 교육 시스템도 세계적으로 최고로 우수한 그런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러분이 공부를 하고 있는 교실에도 모든 공부에 도움이 되는 전자칠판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계에서 깜짝 놀라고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된 그런 요인을 세 가지 말했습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사자성어를 여러분한테 오늘 들려주고 싶은데 아마 5, 6학년은 많이 들어보고 잘 알 거예요. 형설지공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형설의 형은 무엇이죠? 반딧불입니다. 반딧불. 여름에 반딧불을 한 마리 두 마리 잡아가지고 비단 주머니에 잡아 넣어서 그걸로 아주 희미하지만 그걸로 공부를 했다는 그런 뜻이고, 설은 형설지공의 설은 겨울에 눈이 왔을 때 어두워서 공부할 수 없을 때 눈에 그 하얀 빛을, 약간의 있는 하얀 빛을 가지고 책을 읽고 공부를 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형설지공, 그런 노력으로 공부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었을 때 형설지공이라고 합니다. 공부라는 것은 쉽고 편안한 것은 아니죠. 힘들 때도 있고 힘든 겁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노력하고 성실히 할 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고 멋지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월봉초등학교 학생들도 오늘 개학을 하면서 마음을 아주 굳건히 잡고 열심히 공부하는, 즐겁게 공부하는 그런 학교 생활을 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반주에 맞춰 힘차게 불러 주십시오.
대화강 굽이치는 삼산들판에 무룡산 전기소리 희망찬 배움터 사랑과 꿈을 안고 한 마음 되어 튼튼하고 바르게 자라는 세상 길이 길이 우리 월봉교.
이상으로 2025학년도 월봉초등학교 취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학생들과 함께 일과 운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